네?
진짜 하나도 안 나왔는데?
어이구.
잘못됐는데. <laughs> 저 엉덩이 왜 저래?
엉덩이 잘못됐는데. 오케이. 뭐. 어이구.
성현이 불균.
외복사. 훅. 오케이.
김형준 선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바 에이오씨 이천이십 년도에 프로 디비전에서 보디빌딩 삼 위 했던 김형준 선수라고 합니다.
구십육 년생인데 당시 이천이십 년도에 나이가 어떻게 되신 거죠?
네.
만 나이로 <laughs> 하면은
네. 만 나이로 스물세 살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와,
네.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김형준 선수를 다뤄달라 댓글부터 인스타그램 디엠까지 정말 많은 요청을 받았는데 이제서야 <laughs> 자리가 어, 마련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그 삼 년 동안 좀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제 그때 뭔가 조금이나마 사람들한테 관심을 좀 받고 칭찬을 좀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좀 계속 제가 운동이 좋아서 운동을 좋아해서 그 운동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뭔가 칭찬받고 관심받고 좋은 성적 내려는 거에 더 집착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운동을 조금 내려놓아, 내려놓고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긴 했는데 좀 내려놓고, 그리고 이제 뭐 회사 생활도 해보고 다른 거 이것저것 좀 해보다가 이게 결론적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 운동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고자 뭐 작년부터 좀 마음을 먹고, 그렇게 해서 복귀 준비는 작년부터 예, 좀 본격적으로 해왔던 것 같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에 그럼 학생이셨던 건가요?
그때는 대학생이었어요. 네.
어, 그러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해서 그냥 취업을 했던, 어, 보디빌딩을 만 스물세 살에 그런 완성도 높고 컨디셔닝부터 해서 후면부, 뭐 고질적으로 심지어 커뮤니티나 이런 다양한 사이트에서는 동양인들이 등이 안 만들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다룰 정도로 이런 후면부에 대한 약점, 동양인이 고질적인 약점이다라는 얘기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완성도 높은 후면의 완성도를 보여, 보이셨고, 언제부터 보디빌딩을 시작했고 하게 됐는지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운동은 중학교 때부터 그냥 헬스장 조금씩 나가고 뭐 거의 매일같이 나가긴 했었는데, 네, 그러다가 이제, 어, 그 주변에 이제 지금은 시합을 안 뛰는데 이규열 선수라고 예전에 시대회 최연소 그랑프리 했던 그분이 이제 뭐 시합을 좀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 뭐 직접 식단도 짜주시고 운동도 가르쳐 주시고 그러면서 스물한 살에 첫 시합을 좀 뛰었고요.
아, 배우시거나 하진 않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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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은사님 박정수 선생님을 만나 뵙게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때 나바 당, 나갈 당시에 그때 박정 선생님이랑 파트너 운동하고, 네, 그렇게 했습니다.
어. 어. 와, 그러면은 시합에 대한 경력이 이십, 이십 대 초반부터?
네. 스물한 살 때부터.
예, 예.
네.
그러면은 그 시합을 나가는 동안 내가 아, 본격적으로 보디빌딩을 해볼까? 막 이런 마음가짐은 없으셨나요?
이 스물한 살에 처음에 시합을 준비할 때 거의 뭐 막바지까지 진짜 매일 밤 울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아, 너무 힘들다.
아, 힘들고.
이게 나랑 안 맞는구나. 그렇게 해서 그냥 뭔가 그 중간에 포-, 포기를 하게 되면 나중에 아무것도 못하게 될까 봐 완주만 하자 그런 마음으로 나갔는데, 그때 나갔던 시합에서 이 등을 했어요.
네. 아.
근데 이 등을 하고 나니까 뭔가 아, 이거 일 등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조금 생겨서 아, 그래 일 등 한번 해보자 해서 계속 도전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음. 와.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지금 삼 년이란 공백이 사실 아, 되게 긴 공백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취업을 하시고 보디빌딩하고 잠깐 멀어지셨는데, 이 운동을 뭐 운동이 다시 좋아지기도 하셨겠지만은 복귀를 결심한 데까지는 또 무슨 어떤 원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복귀를 결심하게 된.
음. 이제 뭐 제가 뭐 되게 오래 알고 지낸 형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뭐 큰 순위를 못 내고 계속 보디빌딩 했을 때 그 뭐 소위 말하는 병풍이라고 하죠.
네.
계속 전전하시다가 제가 마지막 작업을 봐드렸는데 거기서 이제 어, 좀 일 등을 하셨어요. 일 등 하셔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제가 지인한테 하는데 지인이 그러더라고요.
오.
아, 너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네 눈빛이 초롱초롱 빛나고 뭔가 이렇게 되게 재밌게 얘기하고 좀 열, 뭐 열, 열성적으로 얘기하고 이런 모습을 처음 본다.
음.
난 너가 시합을 좀 계속 뛰었으면 좋겠다.
네.
그 얘기를 하, 하고 나서 그 얘기를 듣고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도 회사 생활 했을 때 제 모습보다는 근데 무대에 서려고 준비할 때, 그리고 그, 그렇게 열심히 운동할 때 그때 제 모습이 더 마음에 들고 더 좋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진짜 복귀를 좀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 목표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올해 어떤 어떤 시합을 준비하고 있는지, 예, 부터 해서 뭐 장기적인 선수 커리어로서의 목표도 좀 궁금합니다.
아, 네. 네. 올해는 일단 스타트는 디렉스 클래식 챔피언십, 디렉스 챔피언십 먼저 네.
디렉스 전쟁이겠네요. 예.
<laughs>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안다전 클래식 나가고, 네, regional 시합 나가고, 이제 나바 지피 나가고요.
오, regional 시합. 예. 음.
그리고 나서 이제 해외로 pro qualifier 시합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아직은 뭐 뚜렷한 계획은 없습니다.
예.
네.
와. 그럼 간추려서 요약하자면은 그 이제 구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사설 대회, 큰 대회도 뛰시면서 프로 qualifier에 대한 준비를 위한 regional까지 이렇게 계획을 하고 계시는구나.
네. 네, 장기적인 목표로 봤을 때는 사실 뭐 누구나 보디빌더라면은 뭐 오픈 보디빌더를 꿈꾸지 않을까 싶어요.
아, 오픈 보디빌딩.
그래서 저도 이제 뭔가 이게 걸출한 오픈 보디빌더가 되고 싶은 게 꿈이고요.
롤 모델이 있을까요?
롤모델은 항상 저는 뭐 유튜브를 많이 안 보지만 뭐, 뭐 이안 벨리어나 브렛 윌킨 같은 그런 뭔가 이런 이 진짜 무슨 가구만한 선수들, 그런 선수들이 정말 멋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될 수만 있으면 그렇게 되는 게 목표고요.
어.
네.
사실 이, 이 많은 영상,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쇼츠나 릴스를 통해서 조금 건너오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제가 back double biceps 포즈를 오 초 정도 가량 되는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laughs> 거의 삼십만이 넘게 나왔거든요.
음. 네. 아우, 영광입니다.
누구냐 누구냐부터 해서 난리가 났었는데, 이 후면부에 대해서 운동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위가 아마 모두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저는 후면부가 사실 저희 아버지가 엘리트 체육을 하셨었어가지고 뭐 레슬링이나 이제 씨름을 좀 하셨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물려받은 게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코어 힘이 조금 남들보다 센 편인 것 같고, 당기는 힘도 좀 센 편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냥 뭐 힘이 조금 세서 남들보다 좋은 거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헤드 코치님께서 몸을 딱 처음 봤을 때 뭐 이제 이 대원근 쪽이랑 이제 뭐 등 중하부 승모근 그쪽이 좀 약하다 그 말씀하셔서 그쪽 보완하려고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있고, 어, 일단은 그렇습니다.
어. 음. 오. 네.
네. 등 운동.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와서 사실 뭐 동네에서 운동하면 뭐 선수라고 하면은 이제 뭐 동네에서는 아, 우리 헬스장에서 내가 짱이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이제 그 서우영 선수랑 같이 등 운동 해보고 그러면 아, 나는 아직 한참 멀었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음, 프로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네, 그래서 여기 운동해서 맨날 이제 다른 팀원들이랑 같이 운동을 하면 참 겸손해지는 것도 있고, 또 이제 팁이나 노하우도 많이 배우고, 등 운동을 뭐 좀 전보다 더 제대로 알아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네.
네.
와. 그러면은 올해는 어떤 점을 좀 이천이십 년과 다른 모습으로 볼 수 있을까요?
다른 모습이라고 하면은 전에 제가 유지하던 평균 시합 체중보다는 지금 오 킬로그램 정도는 오른 상태니까 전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네.
와, 동일한 수준의 그런 <laughs> 컨디셔닝과 함께.
네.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디렉스나 나바, 시합을 이미 이제 선전포고를 하신 선수들 중에 굵직한 선수들이 꽤 계신데, 그런 선수들 중에 좀 의식이 가거나 하는 선수들도 계실까요?
음. 아무래도 이제 저도 트포이 유튜브 즐겨 보는데요. 뭐 거기 나오신다고 하시는 뭐 박명수 선수나 아니면 이제 디펜딩 챔피언 조승민 선수도 계시고, 그리고 황인재 선수도 뭐 오랜만에 복귀하신다고 하니까 되게 부담이 되게 많이 되긴 합니다.
오. 네.
<laughs> 네.
아, 삼 년 만에 복귀하는 무대가 만만치 않은 무대가 되겠네요. 예.
네. <laughs> 어, 뭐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정말 맞습니다. 제가 장담컨대.
<laughs> 네, 근데 뭐 정말 뭐 전보다 후지지 않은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노력 중이니까요.
예.
잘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김형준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